안녕하세요. 짜임니팅입니다. 두 코 고무뜨기 세 번째 유형, 겉뜨기 세 코로 시작해서 겉뜨기 두 코로 끝나는 두 코 고무뜨기 무늬를 뜰 때 보조실을 이용해서 밑단코를 예쁘게 끌어올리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두 코 고무뜨기를 뜨는데 오른쪽 끝에만 겉뜨기 세 코로 만들고 싶을 때는 필요 코수가 4의 배수 플러스 3코의 조건값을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게이지 계산하셔서 코수 계산하실 때 먼저 이제 4의 배수 플러스 3코의 조건값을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래서 제가 지금 시범으로 위에 샘플링으로 몇 코 그려본 그 코수가 15코, 세어보면 15코거든요. 15코, 4의 배수 플러스 3코 맞죠? 이렇게 필요 코수를 4의 배수 플러스 3코로 맞춰 놓으시고, 보조 코수의 계산 방법은 이 필요 코수 4의 배수 플러스 3코의 조건값을 맞았던 그 필요 코수 플러스 1 나누기 2 해서 나온 코수가 보조 코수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그럼 제가 샘플링으로 지금 15코의 필요 코수를 정했을 경우에 플러스 1 나누기 2는 8, 8코 이렇게 계산 방법이 나와요. 그러면 8코를 먼저 보조실로 코를 잡아 볼게요. 위에 하얀색 실이 내가 뜨려고 하는 색상의 실이고요. 그 실과 확연히 구별될 수 있는 색상의 보조실, 적어도 굵기가 본래 실 굵기랑 비슷하거나 조금 굵은 걸 선택하시는 게 끌어올리실 때 편해요. 그럼 먼저 보조실 우리가 계산했던 8코를 잡는데 대바늘로 코를 잡으셔도 되고 코바늘로 잡으셔도 돼요. 상관없거든요. 저는 편리상 코바늘로 한번 잡아볼게요. 코바늘로 실 이렇게 잡으시고 매듭 짚고 느슨하게 느슨하게 제가 지금 필요한 코수 8코, 사슬코, 그래서 지금 8개를 잡고요. 여유로 저는 한두 개 더 잡아요. 어차피 뒤에서 뒷산에서 코 끌어올릴 때 8코 필요한 코수만 잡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풀리면 좀 끝에 한 코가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사슬코는 내가 하려고 하는 코수보다 한두 코 더 잡아두세요. 이렇게 그냥 놔두시고 이제 대바늘로 뒷산 이렇게 첫 번째 했던 그 꼬랑지 그쪽에 보면 이렇게 겉면이 이렇게 사슬 머리 따진 것처럼 보이고 이렇게 편물을 뒤집었을 때 여기 이렇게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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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뒷산이거든요. 여기에 첫 번째 보이는 뒷산에 바늘을 찔러서 본래 뜨려고 하는 실을 이렇게 걸쳐서 끌고 오는 거죠. 끌고 오면 이게 한 코, 주운 거예요. 그 다음 뒷산 바늘 찔러서 이렇게 끌고 오고 이렇게 코를 줍는 거예요. 이 주울 때 이 코수가 8코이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대바늘로 바로 보조실 색상으로 코를 잡았을 경우에는 그 위에 그냥 본래실로 메리야스뜨기 겉뜨기부터 한 단 뜨시면 돼요. 지금 이 코 줍는 게 메리야스뜨기 중에 겉뜨기 한 단 뜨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주었어요. 편물 뒤집어서 이게 겉뜨기 한 단 뜬 거예요. 그러면 편물 뒤집어서 안뜨기 뜰게요. 안뜨기 뜰 때 이때 이제 초보님들은 단코링을 이 실 자락에 편물 뒤집었을 때 이 실 자락에 이렇게 걸어 놓으세요. 그럼 첫 번째 코 찾기가 수월하거든요. 이제 몇 번 하시다 보면 이걸 안 걸어도 잘 찾으시는데 처음에 잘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은, 그리고 실이 가늘 때는 또 잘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걸어 놓고 두 번째 단 안뜨기 이렇게 뜨는 거죠. 그럼 이렇게 걸려 있죠. 안뜨기. 편물 다시 뒤집어서 세 번째 단, 메리야스뜨기의 세 번째 단 겉뜨기 또 한 단 뜰게요. 하나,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밑에 보면 세 단, 이렇게 머리 따진 것 같은 체인 같은 게 한 단, 두 단, 세 단 바늘에 걸려 있는 것까지가 단수예요. 세 단 됐죠. 이렇게 떠 놓으시고 편물을 뒤집어서 이제 끌어올리기를 할 건데, 보시면 우리는 뒷면을 보고 지금 끌어올리기를 해요. 우리가 편물을 사용할 때 이쪽이 겉면이에요. 뒤쪽이. 그래서 뒤쪽의 모양을 중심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코를 끌어올리는데, 우리가 지금 겉뜨기 세 코로 시작해서 겉뜨기 두 코니까 이 편물을 이렇게 뒤집었을 때 이쪽이 겉뜨기 세 코고 이쪽이 겉뜨기 두 코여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서 겉뜨기 두 코의 모양을 만들어야 이렇게 뒤집었을 때 겉뜨기 두 개가 나오니까 지금 안뜨기 두 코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안뜨기를 해야 뒤에서 겉뜨기로 표현이 되니까요. 이랬을 때 첫 번째 코 우리 단코링 걸어두고 갔죠. 이렇게 걸어두면 편한데 이 코가 첫 번째 코예요. 여기 단코링을 잠깐 빼시고 여기에 바늘을 이렇게 찔러요. 이 코에만 해놓고 실을 이렇게 감아서 이 뒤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코 안뜨기예요. 그럼 다음 바늘에 있는 거 안뜨기. 그럼 안뜨기 두 개가 됐어요. 실 뒤로 놓고 밑에 있는 거 보조실 사이에 땡땡땡땡 보이는 이 가로줄, 이게 다 겉뜨기로 끌어올려서 떠질 거고 바늘에 있는 코가 안뜨기로 되는 거예요. 이 코를 밑에서 위로 들어 올려서 이렇게 찔러서 바늘에 걸쳐서 겉뜨기, 또 밑에 있는 거 끌어 올려서 바늘에 걸쳐서 겉뜨기, 실 앞에 놓고 바늘에 있는 거 안뜨기 두 개, 실 뒤로 놓고 밑에 보조실 사이에 있는 거 밑에서 위로 끌어올려서 걸쳐서 겉뜨기, 이렇게 또 들어 올려서, 이게 잘 안 들어 올려질 때는요, 저는 앞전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초보님들 불편하시면 이렇게 돗바늘 같은 거 있잖아요. 시침핀 이런 걸로 밑에서 이렇게 들어 올려서 바늘에 걸쳐요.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뒤로 뜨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요령껏 하시면 돼요. 겉뜨기 두 개 했고 바늘에 있는 거 안뜨기 두 개. 또 실 뒤로 넘겨서 밑에 있는 코 들어 올려서 겉뜨기, 또 겉뜨기, 그리고 안뜨기 끝에 3개 남았어요. 이렇게 안뜨기 3개를 해야 이렇게 편물 돌리면 겉뜨기 3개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보니까 바늘에 있는 거는 안뜨기 3개 순서대로 그냥 뜨면 코수가 맞는데 밑에 하나가 남아있죠. 맨 마지막 코는 위에 코하고 아래 코 같이 들어 올려서 안뜨기 뜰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 3코 안뜨기 하나, 둘, 마지막 코는 먼저 바늘에 살짝 옮겨 놓고 밑에 남아있는 한 코를 밑에서 위로 들어 올려서 이쪽 미리 옮겨놨던 코를 다시 왼쪽 바늘에 옮겨서 두 코를 동시 같이 끌어올려서 안뜨기. 이렇게 하면 편물 뒤집어 볼게요. 여기가 겉뜨기 3코에서 겉뜨기 2코로 끝난 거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보조실을 이렇게 잡아 당기면 이게 잘 안 되죠. 이 실이 가는 건 더 안 되거든요. 제가 지금 굵은 걸로 그래도 해서 이렇게 한 번에 뺄 수 있어요. 대바늘 놨을 때는 그냥 중간중간 이렇게 다 손으로 일일이 풀어야 돼요.
이렇게 보면 겉뜨기 세 코로 시작해서 겉뜨기 셋, 안뜨기 둘, 겉뜨기 셋, 이렇게 겉뜨기 둘, 겉뜨기 둘로 끝나는 두 코 고무뜨기 보조실 이용해서 끌어올리는 방법을 하실 수 있어요. 다음번에는 다른 유형의 두 코 고무뜨기 알려드릴게요. 안녕!